나오기 위해서 중학생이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블루코너 김승민 선수 입장.
<laughs> 격투기 조기
레드코너 이태현 선수 입장.
네, 그렇습니다.
교육을 받은 거네요. 네.
네네.
이번 경기의 주심은 한진우 심판입니다.
저도 이태현 선수는 격투기 경력이 없다고 써 있는데,
네네. 하지만 체급이 위고요. 네, 여수팀 아레스 이번 대회에서 KMMA 처음 나오거든요.
네네.
경험 삼아, 네네네.
아,
한번, 네, 좋은 경험 쌓으려고 나왔다고 하는데요.
오, 기대가 됩니다.
네. 자, 김승민은 이미, 네, 오늘로써 6전을 쌓는 거죠.
와, <laughs> 대단하네요, 진짜.
KMMA에서 중학교 1학년이 6전입니다.
오오오. 자, 이태현 선수 파이팅 넘쳐요, 시작부터.
아, 네. 자, 하지만 김승민이 몸은 다 풀려 있을 거거든요.
그쵸?
그리고 아까 싸웠던 상대보다 훨씬 힘이 약하겠죠.
분리되면서 오른손.
네.
오, 난타전.
오, 자, 아까보다 훨씬 그림이 좋죠. 아까는 좀 많이 무거웠어요.
네.
자, 그리고 김승민 아까 주짓수를 잘 못 썼거든요.
네네.
상대가 너무 커서. 아까랑 좀 다른 그림이긴 한데 이태현도 엄청 잘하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서로 좀 많이 주고받고 있어요.
네. 와, 그림 같은 태클이었는데.
그러니까요.
네.
순간 레벨 체인지 해주면서 노려봅니다.
자, 넘어가면 1점을 뺏기거든요. 하지만 김승민, 네네네. 아, 잘 돌려냈어요.
스크램블 하면서 일어납니다.
이태현 잘하네요.
오.
1분 경과.
기세가 조금 꺾였어요, 이태현.
네.
체력이 약간, 네. 아, 그래도 잘하네요, 이태현. 경험 삼아 나왔다 하기에는 너무 잘하는데요.
어우. 그러니까요. 절대 빼는 게 없죠, 지금.
이태현은 고등학생.
아, 네네.
네, 07년생이고요. 네.
4살 차이가 나네요.
네, 김승민 중학교 1학년입니다.
아니, 중학교 1학년이면 고등학교 1학년이 어른처럼 보이는데 <laughs> 대단합니다.
자, 네네. 네, 대단하죠. 겁이 없어요.
네. 와, 스웨이까지.
야, 그쵸. 김승민 원래 스타일이 이거죠. 네.
민첩해요.
네네.
10초 전.
자, 앞선 주면서 빠져주는 김승민.
네. 자, 둘 다 이렇다 할 점수를 쌓지 못했는데,
1라운드 끝납니다.
네. 이태현 선수는 부모님이 세컨을 보러 오신 것 같아요.
아,
야, 대단하네요. 네. 아들 세컨 볼 수 있습니까? <laughs>
그러게요.
네.
경기도 못 볼 것 같은데요.
네. 하지만 저희 김대환 해설위원 있잖아요.
대단하십니다, 진짜.
네.
세컨 아웃.
다른 걸 걸어야죠. 용돈 중단.
아, 무섭네요.
너 이렇게 지고 들어오면 용돈 없다.
강하게 키우시네요, 역시.
아, 예, 저분은 저렇게 할 것 같아요, 진짜. 예.
<laughs>
지고 돌아오면 용돈 없다.
자, 2라운드.
네.
오우.
매서워요.
오, 어퍼 카운터 노려보았던 김승민.
그쵸? 역시 센스가 좋습니다.
네.
제가 지금 다음 경기를 대기하고 있는 두 선수들한테 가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방금.
뭐라고요?
저 선수 오늘 두 경기째다.
네.
중학생이다. 보고 배워라.
네. 아, 네.
오, 레벨 체인지!
자, 자,
와, 근데 방어를 굉장히 잘하는데요. 머리 눌러주면서 지금 다리 빼내고 땅 짚고.
네네. 네. 뭐, 테크닉 수준은 이미 뭐, 그 테크닉이 있다 없다가 아니고, 이제는 뭐, 그 테크닉을 잘하냐 못하냐의 문제이거든요, 이제.
네.
우리나라 선수들이 그런 거 보고 배운 게 되게 빨라요.
아,
이야, 여수팀 아레스 처음인데 여수에서 이까지 온 거죠?
1분 경과.
돌렸습니다.
오늘 김승민 이 KMMA 인생의 이 최고의 시련입니다, 지금.
네, 하지만 다시
<laughs> 아, 좋은 경험 하는 거죠. 오, 양혹 돌아갔어요, 다리.
네. 자, 하프가드로, 네,
는 풀립니다. 돌고 돌고. 자, 브릿지 치면서 튕겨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말처럼 쉬워 보이진 않고요, 지금.
그렇죠. 튕겨낸다기보단 내려가야 되는 거죠.
네.
네, 다리 하나를 갖고 있거든요, 지금.
네.
체력적으로도 많이 빠져 있을 거예요. 지금 김승민 선수 같은 경우는.
네.
아.
야, 마지막에 그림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네.
네네.
자, pounding으로 마무리를 하는 이태현 선수였고요.
자, 하지만 저렇게 두 경기를 하루에 소화해낼 수 있다는 것 자체의 용기에 정말 깊은 격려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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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단합니다, 김승민.
네, 김승민 대단해요.
이번 경기는 레드코너 이태현 선수의 2라운드 1분 38초 TKO 승입니다.
아, 네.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이태현 선수가 만장일치 판정승.
네네. 네. 저 선수 어린데 표정이 좀 약간 녹록치가 않네요, 이태현 선수.
네.
산전수전 다 겪은 인생 2회차 표정입니다.
네. 오늘 만두기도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그러니까요. 예, 애긴데 만두기가 지금 엄청 커요.
네. 얼마나 운동을 열심히 했으면.
네, 그냥 만두입니다.
어떤 세월을 살아온 거니.
네.
이제 다음 경기군요.
브로스짐.
네, 브로스짐 관장과 또 학교 후배 관장 간의 대결.
이두리 해설위.